지귀연 부장이 육 년 동안 사용하던 삼성 갤럭시 에스 텐을 최신형 모델인 에스 이십오 울트라로 바꿔요.
언제?
구속 취소 신청한 날.
그날?
아, 그날?
어.
와.
구속 취소를 청구한 당일인 이월 사일 오후 세 시 이십삼 분에 육 년 동안 사용하던 삼성 갤럭시 에스 텐을 최신형 모델인 에스 이십오 울트라로 교체했어요.
어. 어.
야.
그런 다음에 육 분 뒤에,
육 분 뒤?
육 분 뒤에.
다 이상해요. 자, 육 분 뒤에 기존 기기로 돌아왔대.
어.
그러니까 원래 자기가 사용하던 에스 텐을 다시 사용한 거야.
어?
아, 다시 돌아왔어.
다시 켜.
어, 어.
네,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어.
그러다가 다음 날 새벽 다섯 시에.
새벽 다섯 시.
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오후 세 시 이십삼 분에 갑자기 핸드폰을 교체했다가 오후 세 시 이십구 분에 육 분 뒤에 다시 돌아와.
그렇죠. 어. 어.
응?
그러다가 다음 날 새벽 다섯 시, 즉 열네 시간 만에, 열네 시간 만에 또다시 자기가 바꾸던 에스 이십오 울트라로 교체를 해요.
어. 이십오. 어.
어, 또.
이상하죠?
어, 이상하지.
예.
이런 적 있어요? 한 번이라도?
어, 없어.
없지. 자, 그로부터 한 달 뒤.
한 달 뒤.
그게 바로 삼월 칠일이에요.
삼월 칠일.
삼월 칠일.
삼월 칠일 날 구속기간을 날이 아닌 시간으로 계산해서 윤 전 대통령 구속 취소 결정을 내렸어요.
음. 네.
그리고 난 다음에 오월 달에 휴대전화를 교체해요.
오월에 또 바꿔요?
예, 예.
오월에 교체해 또.
또 바꿔?
그러니까 에스 텐을 썼다가 에스 이십오를 썼다가 두 달 만에 새로운 핸드, 핸드폰으로 교체했다는 거잖아요.
또 바꿨어.
어, 오월 십사일 날 그리고 이 접대받았다는 의혹이 나와요.
어, 어, 어.
그리고 오월 십육일 날
예.
어, 십육 일에.
오후 네 시 이 분에 그동안에 자기가 이제 지난번에 에스 텐 쓰다가 에스 이십오 썼잖아요.
어. 어.
이걸 다시 중국산 샤오미 레드미 노트 십사로. 근데 왜 바꿨는지 몰라요.
와.
자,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오 분 뒤에
이상한데.
어.
다시 원래 에스 이십오를 다시 바꿔.
뭐야?
자, 그러다가, <laughs> 그러다가 또 다시 그 다음, 다음 날 오월 십팔일 날 새벽 다섯 시 십구 분에, 이분은 주로 새벽에 활동하는 거야.
예예.
새벽에 일어나서 다시 샤오미 휴대전화로 최종 교체했다.
와.
왜? 왜? 왜요?
야, 이거는 진짜 너무 이상하다.
이거 이상하지 않아요?
솔직히.
그쵸?
아. 이거는 말이 안 돼. 육 년 동안 쓰는 사람이면 그 패턴을 보통 지킵니다, 사람은.
어.
그렇죠, 그렇죠.
이거는 솔직히, 아, 이거는 솔직히 체포해야지.